전국 곳곳에 내리고 있는 봄비는 오늘 저녁이면 차츰 잦아들겠지만 강원 내륙과 산지는 밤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포근한 봄 날씨 즐기기 좋겠는데요. 다만 큰 일교차에는 계속해서 유의해 주셔야겠고요. 내일 새벽까지 동해안 지역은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시설물 관리 잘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 한때 구름 많겠는데요. 당분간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도 영상권을 보이는 지역이 많겠고 특히 내일 낮 기온은 오늘보다 더 오르면서 15도 이상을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환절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계속해서 강한 바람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내일 새벽까지 강원 영동과 경상 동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10m 내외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고 그 밖의 내륙에도 약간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전국에 또 한 차례 비가 지나겠고요. 영동 지역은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는 가운데 기온이 낮은 곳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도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토요일부터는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반짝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올해 3월 유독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다 보니까 3월 1 최저기온이 최고값을 기록한 곳이 많다고 합니다. 봄이 유독 빨리 찾아오고 있지만 그만큼 일교차가 심하니까요. 환절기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